시야가 오백십삼 미터라 이걸로 가보자. 근데 여기 정찰할 데가 없잖아. 음, 등대할 데가 없는데. 옵틱이 더 나았으려나? 경전이 고인이 되기 힘든 게 이 게임은 non-targeting 게임이에요. Non-targeting 게임은 상위권으로 가면 갈수록 빠른 게 최고야, 방어력보다. 그래서 경전은 고인이 될 수가 없어요. 얘가 깡패짓하고 다닐 거야, 본섭에 업데이트 되면은. 무조건 빠른 게 좋아. 안 맞으면 되거든, non-targeting 게임은. 그래서 경전이 고인될 일은 없어요. 안녕? <laughs> 아야, 레이싱 하는 것 같아. 경전 돌아다니는 것 봐. 어, 기동사격 좀 맞는다, 보기보다. 튕겨! 아씨, 뒤에 시체 뭐야 이거. 나 근데 왜 수리가 안 되냐? 어, 잘 맞는데 기동사격? 의외로? 오토로 땡겨봤는데 다 들어가네.
트랙 써야지. 아, 까비. 하, 관통이 안 되네, 씨. 관통력이 확실히 아쉬운 부분이 많네. 와, 근데 맵을 그냥 휘저어버리는구나. 야, 기동사격이 좋아. 뭐 소련 종특이야 뭐야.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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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뭐 기동사격이 되게 잘 박히는데? 핑 삼백인 거 감안하면은. 야, 자주포가 왜 저기 있냐? 쟤 뭐야? 냥? 우와! 야, 이걸 빠져나와? 역시 경전이다. 어이, 낑겼는데 이걸 나오네. 뭐야, 어떻게 나온 거야? 야, 이씨, 뭐 출력으로 나온 건가? 뭐야, 어떻게 빠져나온 거야 이거? 아! 내 피해주지. 와리가리 전법. 샤크! 아, 방금 어긋남. 간다! 유인유도 미사일 할라 했는데 꼬라박을라 했더만. 소련이 확실히 난전에 강한가 봐. 난전에. 딜은 뭐 별로 없긴 한데 주행거리가 삼 점 팔 킬로미터예요. 그 짧은 시간에. 미친듯이 그냥 싸돌아 댕겼다는 얘긴데. 선회력 오십팔 도, 톤당 마력 사십육, 최고속도 칠십이. 음, 난전을 유도하는 소련인가? 물론 이거 달아가지고 뭐 정찰한 것도 없긴 하다만. 이건 소련의 티백 미디움. 아, 미디움이래. 미디움 같아.